다들 뭔가 기억에 남는 장면들이 다 다를 것 같은데. 아이고. 네? 뭐요? 이게 알아요? 이게 15세 관람가예요.
아, 그래도 여기는 다행히도 없죠?
굉장히 야한 영화가 아니라 굉장히 아름다운 영화인데 이거.
15세 이하는 없죠, 여기?
그러니까.
그렇겠죠?
굉장히 영화 보면서 아, 늑대란 이런 거구나를 굉장히 느끼게 하는 그런 감동적인 영화가 아니었나.
아, 그죠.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컴백하기 전에 영화를 보고서 좀 영감을 받아서 활동을 했었어야 되는데,
예. 예. 저 눈물 참느라고 굉장히 고생했습니다.
그죠. 좀 아쉽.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죠? 네, 오늘 재밌게 본 것도 좋은데 이렇게 또 저희를 위해서 같이 영화를 보러 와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하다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리고
아, 저희가 또 할 게 있어요. 저희가 너무 감사한 마음에 선물을 준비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울브스 모자를 드릴 건데, 네.
네, 울브스 뭐 저거 쓰면 늑대 인간이 되는 거예요.
네, 저거 쓰면은 늑대 인간이 돼요.
네, 늑대의 힘이 솟아나는 모자.
네. 네.
울브스, 네, 울브스 이게 뭐죠? 스냅백? 예. 네. 위험해요. 막 쓰면 안 돼. 이게 쓰고 점프를 하면 3m까지 점프를 할 수 있는 그런 거. 예, 늑대의 힘이 솟아납니다.
두 명이.
네.
아,
아, 쓰라고요. 네. 네, 추첨 이제 할게요. 두 분께 저희가 드릴 건데요.
네.
F열에 12번 계세요? F열 12번? 없어요? 네.
딱 거기만 없네요.
그러면 2열에 5번.
그럼 그쪽에 올려놓을까요?
2열에 5번 나와주세요.
2열에 5번.
네, 나오세요. 네.
와, 축하해요.
울프 모자 드리겠습니다. 득템하셨어요?
형, 늑대처럼 가서 줘요. 늑대처럼 가서.
축하드립니다.
늑대처럼 가서 줘요, 형.
네.
늑대가 아닌데, 저거?
예.
아니,
쓰시고 점프 한 번만 해주세요. 네.
3m 왜 이렇게.
네, 다음은 D열의 14번이거든요. 네,
아, 딱 저기만 비었네요, 또.
비었네요. 아, 네. 굉장히 빠르시게 대답해 주셨고요. 네. 다음. 네, A열의 15번.
AR에 15.
네. 늑대 모자 득템하셨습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기쁜 마음으로 뛰어나주세요. 야!
기쁜 마음으로 쓰고 한번 띄워줄 수 있어요? 늑대처럼? 늑대처럼, 늑대처럼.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굉장히 갑자기 힘이 막 솟아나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예. <laughs>
<laughs>
네, 영민이가 5개를 겹쳐 썼으니까, 네, 힘이 플러스 30. 네, 축하드려요.
아까 그 사람보다 강한 사람이에요.
네. 저희가 다 같이 또 영화관을 오늘 온 걸 기념해서 이걸 또 남겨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사진을 안 찍을 수가 없어요.
그럼요, 안 찍을 수가 없죠. 네.
사진을 찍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같이 사진 찍어요. 셀카봉 알죠, 셀카봉? 그걸로 찍을 거예요, 우리.
셀카봉 너만 아는 거 아니에요. 다 알아요.
내가 좀 똑똑해가지고 셀카봉 알고 있죠. 다 이쁜 표정으로.
모자 받은 사람 쓰고 찍어.
네, 플래시는 터트리지 말아주시고요.
쓰고 찍어.
네. 이 카메라에 안 나오니까 잠시 플래시는 터트리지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강주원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뭔데?
네, 아주 아주 잘 나왔어요. 네, 깔끔한 영민이가 제일 멋있게 나왔어요. 네, 그리고
모자 봐. 아, 나 없었는데.
지금 우리 다 같이 찍으면서 요청이 하나 들어왔는데 울브스 화이팅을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외쳐주시면은 피곤하더라도 화이팅 한번 할까요 우리? 예. 자, 하나 둘 셋, 울브스
울브스 화이팅!
네, 아주 사진이 잘 나왔어요. 네, 화이팅 있게 나왔습니다, 사진이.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네, 이제 저희
아,
그래. 그래요. D14번 영민이 모자 머리에서 꺼내서 하나 드릴게요. 아까 계셨는데 저희가 몰랐다고. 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해요.
와, 늑대의 기운을 받으셨습니다. 네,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아우, 네. 아주 좋아하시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다 같이 영화를 봤는데, 일단 고마워요. 와줘서 고맙고, 예. 이렇게 활동 막바지에 또 같이 놀러 온 느낌 아주 좋은데요. 그리고 또 이런 얘기를 오늘 또 해주고 싶었어요. 영화 외에 저희가 요즘에 이제 활동이 끝나가니까 잠시만 어그로를 끌지 말아주시고요. 예. 제가 리더 얘기할 때는 좀 가만히 계세요. 예. 너무 튈라 그러지 말고요. 네. 네, 제가 아 그래요? 아, 괜찮죠? 예.
근데 제가 좀 하던 얘기 해도 될까요? 네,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그래요. 저희가 이제 활동 막바지인데, 근데 고맙다는 얘기를 전하고 싶어서, 일단, 우리 팬들, 우리 음악 열심히 스트리밍 해준 거 너무 고맙고, 또 투표도 굉장히 열심히 해줬다고 그랬어요. 제가 들었거든요. 너무 고맙고, 또 공방에 열심히 와준 또 친구들 너무 고맙고, 목 쉰 사람 빨리 나왔으면 좋겠고요. 또 오늘도 이렇게 영화를 보자 그러면 또 이렇게 달려와준, 또 영화를 보러 와주신 분들 너무 고맙고, 또 우리 이번 주에 이제 막방도 잘 마무리해서, 예, 콘서트까지 이 힘을 이어가자고요. 우리 그러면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제가 하는 말. 예, 고맙다는 얘기 전하고 싶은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이제 인사하고 오늘의 이 아름다운 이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또 단체 사진을 한번 찍고 싶다고 하시는데, 괜찮으시죠?
네.
네.
아주 시간이 후딱 갔어, 1시간 반이. 예, 그죠? 아주 후딱 갔어요. 자, 어떻게 찍을까요?
자, 다 같이 한번 찍어볼까요? 어떻게 찍죠?
나 사랑해요? 내가 늑대인데? 영화 봤지? 영화 봤지? 자세히 봤지? 내가 늑대라고. 괜찮아? 늑대 좋아해요? 알았어.
그럼 저희도 자리 한번 착석해 볼게요. 네. 빈 자리에 한번.
나 6번.
네. 그래서 빈 자리로. 저는 중앙이 좋아, 중앙이. 네. 9번. 9번 자리로 한번 가볼게요.
그래요. 아, 그래요. 이걸 또 이렇게 하고. 아, 그래. 착석을 다 하셨나요? 형섭 씨 착석해주세요. 했죠?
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뒤에 가면 안 된대요.
네, 앞쪽으로 와서 좀 보고.
빈좌석 여기 있다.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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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현성이 7번으로 오고.
자, 여러분, 합주기가 됩시다. 아이고, 말도 잘 듣네. 그래요, 현성이요. 여기 빨리 와주세요. 아.
네, 빨리 앉아주세요.
네. 아, 민우도 빨리 앉아주세요.
민우도 빨리 앉아주세요.
자.
다들 기다리잖아요.
아, 민우까지 앉으면 사진을 찍을게요. 아이고, 앉았다, 앉았다.
네, 이제 사진을 찍어볼까요? 네, 가운데 저 카메라를 보시면 되고요. 얼굴 가리지 마시고 활짝 웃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찍으면 되나요? 자, 하나, 둘, 셋.
체크! 됐어요?
다시 한번, 옆 사람과 좀 친하지 않더라도 친한 척 한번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안녕. 아유, 또, 아이, 감사합니다.
네,
아유, 또 이렇게 해주셔서.
또 이렇게 또
또, 아유.
한 장의 추억이 탄생했네요. 네.
안녕하세요. 나. 아, 여기 앉아있었어? 아, 미모가 빛이나 오늘따라. 아주 빛나는, 아주, 꼬마 친구야. 아주 고마워. 기호 3번이에요.
우리가 다음 영화 때문에 또 빨리 나가야 된다고 하네요. 내일도 있구나. 우리
자,
자, 멤버들 빨리 와주세요.
자, 현성씨 빨리 와주세요.
네.
어? 저 교복 어디 거지?
네, 오늘 이렇게 같이 영화 봐서 너무 좋았고요.
네.
또 집에 조심히들 돌아가시고, 내일 또 저희가 더쇼가 있어요.
네. 그렇게 하트를 보내네.
그러니까, 정말요? 오실 수 있는 분은 오시면 너무 감사드리고, 또 못 오시는 분은 집에서 또 더 본방을 그쵸? 저 마음만으로도 저희는 느낄 수 있거든요. 네, 우린 다 텔레파시가 통하니까. 네, 그럼 오늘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네.
네, 아니요.
팬팬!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짧고도 길었던 1시간 30분 영화 울브스.
고마워요.
굉장한 영화인 걸 여러분 다시 한번 느끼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
여러분 집에 가셔서 각종 인터넷 포털 사이트 평점 막 20점씩 주세요. 아, 아주 굉장한 영화였어요. 그래. 교복 입은 분들이 굉장히 많네. 이 영화 봐도 돼. 교복 몇 살이야 너네? 그거 봐도 되는 거야? 어? 엄마한테 비밀이야?
연락드릴게요. 네.